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샤미입니다. 예. 저번에 올렸던 영상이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 양해를 잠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죄송하고요. 사실은 이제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문제가 게임의 상황에 문제가 있고 생겨가지고 지금 되는 대로 복구되는 대로 다시 업로드를 해가지고 다시 공지를 하지 않고 바로 컨텐츠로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이제 내일부터 할 컨텐츠가 무선이 됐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을 것 같아요. 네, 우선 됐고 일단은 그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할 게임은 클래시 로얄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제 마크로 계속 해야 되는데 마크가 지금 잠시 안 올라가지 않을 수 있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계속 모바일 게임이 올라간다는 점만 알면 쉽게 갈 수 있답니다. 갈 수 있고요. 모바일 게임 중에서 이런 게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하고 어떤 게임을 할지 여러분들께 무조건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걸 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런 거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를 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자, 오늘은 이제 클래시 로얄이라는 게임을 할 건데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게임이에요. 또 오랜만에 하는 게임인데 제가 갖고 있는데 이 원에서는 제가 갖고 있는 데가 지금 이렇게 다 갖고 있다는 점. 자, 이런 거 돼요. 자, 자이언트, 마녀, 발키리, 프린스, 창 고블린, 화살 있고요. 고블린 군막 있고요. 고블린 통이 있고요. 그리고 호그 라이더, 아처, 번개 마법, 화살도 있고 화살도 있고, 이제 이 머스킷 병이 있고요. 세 번째는 미니언, 아처도 있고요. 포텐병이 있고요. 똑같고요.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은 예, 고블린이나 발키리 또는 마녀 할 수 있는데 이제 프린스도 할 수 있고 또는 이제 베이비 드래곤을 사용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길 수 있는지. 자, 오늘 이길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오케이. 자, 들어갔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를 소리를 통해서 fireball 한번 하고, 자, 계속 계속 가겠습니다. 이 녀석이 거의 안돼. Fireball로 방어. 자, 좋았어. 화살을 써야지. 다음 이걸 쓰고 이걸 쓰겠습니다. 저는 이걸 쓰면 되죠? 그래서 이길 수 확률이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나 하는데 제가 이길 수 있을까라는 것도 오늘은 이제 이 상대방이 잘한다. 잘하는 분들. 아, 졌다. 오늘 진 걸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판은 진 걸로, 자, 두 번째 판은 이긴 걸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판 갑니다. 자, 다음 여기서는 이겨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자, 좋았어. 이번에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잠깐만. 어이, 이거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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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살짝 누르고, 그래서 얘를 소화. 자이언트를 하나 소화 안 했어, 내가. 자이언트를 소화할게요. 오늘은 여기서 자이언트를 소환하지. 그렇지, 자이언트가 나와서 자이언트를 소화시키고, 여기서 레벨 2이다, 레벨 2.
아, 레벨 가서 나를 정리 있는지. 레벨, 와씨. 아, 이거 상태가 안 좋은데. 아, 이야, 왜. 1대1 상황 가운데, 지금. 자, 1대1 상황 가운데. 좋았어요. 지금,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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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 자, 지금부터. 오케이. 아, 좀 졌어. 아, 여러분들. 아, 좋아졌어. 너무 중요했어. 그냥. 아, 이기고 싶은데. 자, 한 번 더. 오늘 이기까지 하는 거. 여러분들, 자, 알겠어. 마무리하는 거. 오케이, 좋아, 좋아. 우리 이렇게 하면, 질것 같아요. 질것 같아요. 좀 지는 걸로 예상할게요. 어떻게 하지?
아, 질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어쩔 수 없어서 지금 쓸데 없었어. 네, 제가 실수했네요. 아, 여러분들, 어떡하지? 실수를 했네요. 네. 자, 실수를 했어요. 아하. 이러면 안 된다는 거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자, 아, 이겨야 되는데. 자, 2회까지 가는 컨텐츠. 네, 2회까지 가는 거야. 2이면 이제 마무리할게요. 이겨야 되는데. 그쵸? 아, 진짜. 자, 이제 이기고 말 겁니다. 꼭 이겨야겠다. 이기고 말 거야. 네, 이겨야겠죠? 덤비고, 이게 가면서 방향이 그 생각해서 잘 해야 돼요. 생각합시다. 자, 오케이, 좋아. 잘했어. 그리고, 자, 호그라이더로 하나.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2, 2, 9, 8, 7, 6, 5, 2, 1, 땡! 와! 승리! 와, 드디어 이겼다. 와, 와, 오늘 드디어 끝에 이겼습니다. 와. 네, 어떻게 할 건지 지금 이제 이기기까지 한다고 했잖아요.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보스가. 여러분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 전에 잠시만 주세요. 오케이. 오늘 이겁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아주. 오늘은 이 기분이니까, 이 기분이 아닐까. 여기 끝에 이 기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서 안녕히 계세요. 안녕, 빠빠, 안녕.